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민간위탁 고용서비스기관 인증평가 설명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영상에 앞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설명회 대신 동영상으로 대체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은 총 삼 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 부에서는 전체적인 개요를, 이 부에서는 인증평가의 기준과 지표에 대해, 삼 부에서는 구체적인 시스템 이용 및 제출 서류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자, 그럼 먼저 개요부터 간략하게 살펴볼까요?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기관 인증평가 개요 설명 전에 먼저 사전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증평가는 금년부터 제도 개선을 추진하여 내년부터 개편되어 적용될 예정입니다. 품질관리 체계 효율성 향상을 위해 구체적인 개편안은 논의 중에 있으며 추후 안내될 예정입니다. 기존 인증기관의 경우 해당 기관별 인증 유효기간 만료일까지 인증이 유효합니다. 관련 문의사항은 인증평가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인증평가는 왜 필요할까요? 바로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규모는 양적으로 성장했지만 통일된 검증 절차가 미흡해서 품질관리 체계가 제대로 구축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공공에서 민간으로 위탁되는 고용서비스의 종합적인 평가 관리를 통해 체계적인 품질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고용서비스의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천십팔 년부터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기관 인증평가를 시작한 이래 올해로 사 회차가 되었는데요. 그럼 어떤 과정으로 진행되는지 법적 근거 및 추진 절차와 일정을 간략하게 알아볼까요? 민간위탁 고용서비스 기관 인증평가는 고용정책기본법 제육 조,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시책 및 동법 제십이 조, 민간에 의한 고용서비스 제공 지원 등의 법률 등에 근거합니다. 인증의 첫 단계인 인증평가 신청 및 접수는 사월 삼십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이십 일간 실시되며, 신청기관은 품질인증 시스템을 통해 신청 및 기관 건전성 평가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데요. 그에 따라 기관 건전성 평가가 오월 말에 실시되고, 이때 준법성 및 재정 건전성 평가를 위한 서류 심사가 이루어지며, 이를 통과한 기관은 자체 평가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위 일 단계 기관 건전성 평가를 충족한 기관을 대상으로 칠월부터 구월까지 이 단계 역량평가가 진행되는데요. 평가 후 인증평가 심의위원회를 개최하여 인증 여부를 심의 의결한 다음 최종적으로 인증평가 결과를 통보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의신청 접수도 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 기관은 통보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접수할 수 있고 이의신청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친 후 인증평가 결과가 확정됩니다. 이번에는 신청 및 접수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신청 대상은 고용서비스 민간위탁 사업을 수행하거나 수행하고자 하는 기관으로 본사, 지사 형태로 운영되는 기관은 각각 개별 기관으로 인증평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여기서 고용서비스란 직업소개, 직업지도, 취업지원 업무 등을 말합니다. 법적인 신청 자격은 인증평가 신청 마감일 기준 직업안정법 제십팔 조 및 제십구 조에 따른 유무료 직업소개 사업자입니다. 다음 신청 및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월 십구일 밤 열두 시까지입니다. 신청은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고용서비스 품질인증 시스템을 통해 신청하고 관련 서류 또한 시스템을 통해 제출하면 됩니다. 신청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삼 부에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종합 취업 지원 분야 민간위탁 사업의 수행 여부에 따라 인증평가 대상기관을 실적기관과 신규기관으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실적기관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종합 취업 지원 분야 민간위탁 사업을 한 개 이상 수행하여 평가 등급을 보유하고 있는 기관이며 그 외 평가 등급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기관은 신규 기관으로 분류됩니다. 기관 분류에 따라 인증 유효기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구분이 더욱 중요한데요. 실적기관은 삼 년, 신규기관은 일 년의 인증 유효기간을 가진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